Data&AI 뉴스입니다. 클라우드 컴퓨팅 및 가상화 기업인 틸론이 일본 e-CORPORATION과 일본 시장에서 VDI 및 DaaS 사업 협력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. 틸론은 이번 협력을 통해 일본 시장에서 디스테이션의 우수성을 입증하고 e-코퍼레이션과 함께 현지 고객에게 최적화된 VDI 및 DaaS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. 이코퍼레이션은 일본 IT 솔루션 분야에서 강력한 파트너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어 틸론의 기술력과 현지화 전략을 결합한 협력은 일본 시장을 공략하는 데 강력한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. 최백준 대표는 이코퍼레이션과의 협업은 일본 시장에서 틸론의 경쟁력을 입증할 수 있는 기회라며 디스테이션을 비롯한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일본 기업에 안정적인 VDI 및 DaaS 환경을 제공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혔으며, 염종순 e-CORPORATION.JP 대표는 일본 VDI 및 DaaS 시장은 소수의 외국산 제품의 의존도가 높고 새로운 솔루션 도입 수요가 커지고 있다라며 e-CORPORATION.JP의 글로벌 파트너로서 틸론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 Data&AI 제프리 기자였습니다.